이 법안들 다 뒤에 민노총 있다는 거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? 노조 파업 쉽게 할 수 있게끔 민노총 입장 들어주는 것 아닙니까? 뭐 지금 민주당이 지금 민노총의 전위대 역할을 해야 되겠습니까?
말씀이 좀 심하십니다. 민노총뿐만 아니라 한국노총도 있고 제3노총도 많습니다. 옛날 시대 말씀 하지 마세요. 과거에 전교조에서 학교 운영위원회를 만든다고 하니까 난리가 났어요. 학교를 전교조가 장악한다. 빨갱이들이 장악한다. 했는데 지금 학교 운영위원회는요. 그 학교에서 학부모와 주변 지역사회의 의견까지 모두가 다 모아서 학교를 운영하는 이런 위상을 이미 갖고 있어요. 전교조가 장악 못했어요.
자, 알겠습니다.
그런 것처럼 이 법안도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우리 사회에서 자기 역할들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, 방송도 정권 바뀔 때마다 이렇게 좀 부침 덜하게 하자는 것이고, 민주당은 여당일 때 이 법안을 제안했다.
네.
야당이 되어서 입장이 바뀐 것 없다라는 말씀 드립니다.